네, 안녕하세요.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카나리아바이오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어떠한 이슈 있죠, 여러분? 바로 무상증자의 이슈가 있어요. 자, 일 대 이의 무상증자 이슈가 있는데 이러한 이슈로 인해 카나리아 바이오가 최근 주가의 힘을 받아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스토캐스틱 차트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카나리아바이오 무상증자 이슈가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이로 인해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일월 고용보고서 호조 여파로 고금리 기조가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것이라는 우려에 투자 심리가 냉각되며 일제히 하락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시는 기관이 큰 폭으로 빠져나갔지만 외인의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시장의 흐름을 빠르게 체크하시고 어떤 섹터로 수급이 몰리는지 파악을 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매일 아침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서 완벽에 가까운 이 검색식을 통해 어떤 섹터로 수급이 이동하는지, 그리고 아침 동시호가를 체크해 장 시작 후 단 십 분 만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만 보내드리냐? 아닙니다, 여러분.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까지 함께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금 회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은 비트나인인데요. 챗지피티 돌풍 속에서 이 비트나인이 연구개발센터를 확장한다는 소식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며 최근 챗지피티 돌풍 속에서 비트나인이 연구개발센터를 확장한다는 소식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몰리며 금일 구 퍼센트 넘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중 상한가까지 가졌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만 천구백칠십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만 천구백칠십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늘 수익이 진짜 생기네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늘 진짜 수익이 생기네요. 너무 신기해서 친구들에게 자랑을 했습니다. 부러워들 하네요. 앞으로도 계속 자랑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비티나인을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간단하죠? 자, 어제는 제가 한국정보통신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삼 일에는 코이즈, 이 일에는 웨이버스, 일 일에는 비스토스, 삼십일 일에는 다밀 멀티미디어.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의 평일이 이십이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자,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스윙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스윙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증시가 바닥을 확인하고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모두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는 올라가는 종목이 많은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라고 답답하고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수익 좀 챙겨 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이 원금 그 이상의 수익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카나리아 바이오로 돌아와서 카나리아 바이오가 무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을 좀 연기를 했어요. 언제? 작년 팔월 십구일에. 자, 그럼 언제로 연기했을까요? 올해 이월 이십팔일로. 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 삼 주 정도가 남아있는데, 자, 보통 이렇게 무상증자 이슈가 있으면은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세를 보여줬죠. 특히 대표적으로 이 노토스를 볼 수가 있겠죠. 자, 노토스 무려 저점 대비 고점까지 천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공구우먼, 공구우먼 역시 이 무상증자의 이슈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저점 대비 고점까지 무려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카나리아 바이오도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는 일 대 이 무상증자이기 때문에 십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가까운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합니다. 저는 최소한 삼 연상까지는 올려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라는 건 뭐겠어요, 여러분? 카나리아 바이오 현재 이 구간에 계신 분들이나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두셔야지만 이 평단가를 맞춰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혹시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분들 중에서 이 평단가 맞춰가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좀 살펴볼게요. 자, 일단 금일 흐름은 개인이 빠져나가면서 외인이 그 물량을 받아주는 흐름, 그리고 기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이 최근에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뭐겠어요? 주가는 충분히 무상증자의 이슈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이제 삼 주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한 삼 주 정도가 남아 있는데, 자, 이렇게 무상증자 이슈나 엄청난 호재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뭐다? 대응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철저하게 매매 시나리오를 충분히 세워두시고 대응의 준비가 돼 있으셔야만 충분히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는데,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